60세 이상이라면 꼭 알아야 할 꿀팁 5가지. 1. 하루 최소 10분이라도 스트레칭하고 근력 운동을 통해 골절을 예방합니다. 2. 오후 3시 이후 카페인 줄이고 낮잠 30분 이내로 제한합니다. 3. 만 65세 이상이라면 기초연금 확인 필수입니다. 가까운 주민센터나 국민연금공단으로 신분증 지참해서 방문하셔서 상담 가능합니다. 4. 교통카드 따로 만들기. 경로우대 교통카드는 지하철은 무료이지만 버스는 일반 요금을 내야 합니다. 지하철만 탈 때는 경로우대카드를 내고 버스만 탈 땐 일반 교통카드, 버스와 지하철 환승 시엔 일반 교통카드를 내시는 게 합리적입니다. 5. 평생교육원에서 배우기. 그림, 운동악기 등 다양하게 수강 가능하고 가까운 지자체에서 확인 가능합니다. 혹은 봉사활동으로도 활력 충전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. 60세 이후 인생 더 즐겁게. 구독과 좋아요. 감사합니다.